밤길은 유난히 적막했다. 개 짖는 소리도 풀벌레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달빛만이 희미하게 길을 비추고 있었다. 안악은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다. 갑자기 머리칼 끝에서 메어두었던 댕기가 툭 하고 풀려나 바람에 날아가더니 발 앞에 떨어졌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주워보니 그것은 자신이 매던 댕기가 아니었다. 오래전 죽은 언니가 생전에 늘 하고 다니던 바랜 붉은 댕기였다. 손끝에 닿자마자 안악의 몸은 서늘한 한기에 휩싸였다.
이럴 리가 없는데.
안악은 중얼거리며 댕기를 버리려 했다. 그러나 소나귀에 끈적하게 달라붙은 듯 쉽게 떨어지지 않았다. 그때 등 뒤에서 바람과 함께 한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동생아.
낯익은 음성이었다. 그러나 죽은 언니의 목소리였다. 언니는 아이를 낳다가 아이와 같이 죽었다. 저승에서 다시 시집가라고 붉은 댕기를 관에 넣어두었는데 안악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두려움에 몸을 돌리려 했으나 목덜미로 차갑고 축축한 손길이 스며들었다. 피처럼 시퍼런 손이 서서히 목을 감싸 쥐자 숨이 막히기 시작했다. 언니의 영혼은 떠나지 못한 채 그 댕기에 매여 있었다. 살아생전 이루지 못한 한이 그 댕기를 매듭처럼 얽어매고 결국 동생을 찾아온 것이다.
같이 가자. 혼자 두지 마. 아이가 울어.
언니의 속삭임이 점점 가까워졌다. 안악은 필사적으로 댕기를 떼어내려 했지만 어느새 댕기는 목에 칭칭 감겨 있었다. 눈앞이 흐려지며 마지막으로 본 것은 달빛 속에서 흐느끼는 언니의 형체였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길바닥에서 목에 낡은 붉은 댕기를 동여맨 채 죽어있는 아낙을 발견했다. 모두가 알았다. 그 댕기는 오래전 언니의 무덤 속에 묻혔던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날 이후 밤마다 그 길을 지나던 사람들은 바람결에 풀려나 나부끼는 댕기를 보았다고 했다. 댕기를 따라 고개를 돌리면 반드시 뒤에 한 여인이 서서 울고 있었다.